무빙.
무빙하지 마. 내가 쉴드 줄 거니까.
뭐야? 준다며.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어, 빠졌다.
맛있다.
맛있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야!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우,
나이스.
나이스.
나이스. 혹시 매혹 조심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네. 오! 나 좀 잘하는데?
팔찌는 왜 안 썼어?
아니, 못 잡을 것 같았어.
아니, 이즈.
그지? 잡았잖아.
그렇긴 한데.
맞아. CS 좀 잘 먹었나 봐.
아니, 이런 챔피언 하면 CS 먹기 힘들더라.
아, 진짜. 그러면 그럴 수도 있어.
그냥 뭔가 있잖아, 그런 거 있잖아. 평타 약한 애들로 CS 먹기가 좀 힘들던데. 아니, 또 Q로 또 막 타다 치자니 또 룰루 그거 때문에.
그게 뭐야?
룰루 그거, 저거 뭐고 이름. 저 날파리 있다, 얘가.
픽스.
그래, 픽스.
어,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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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여기.
네.
무빙.
무빙하지 마. 내가 쉴드 줄 거니까.
뭐야? 준다며.
어?
오히려 좋아, 오히려 좋아.
당연히지.
어이구야.
아니, 나 캠핑이거든? 어, 아, 나 노린다.
일단 걸어놔, 일단 걸어놔.
나 노린다.
내가 막아줄게, 내가 막아줄게.
아, 너무 좋아. 이거 뭐야, 이거?
야이씨. 좋아, 좋아.
오, 뭐야?
야! 야! 아!
아, 너무 아쉽다.
아, 너무 좋아.
다음 라인 오니까? 아, 이거 1라인에서 글수 주면 베스트인데.
오케이.
조심, 조심. 근데 죽으면 안 된다.
네. 아이, 미안.
어?
아리가 치사한 듯하네.
아, 오케이, 오케이. 됐어, 됐어, 됐어. 좋아, 좋아, 좋아. 잘했어, 잘했어.
네?
안 박혔잖아. 다음 라인까지 안 박혔잖아.
잘했어? 나 잘했어?
어.
오. 이즈리얼 여기. 에이, 얘 뭐지? 얘 던진다.
던지는 거야?
그런 거 아니야?
아리서 보시면 던질만 해.
그럼 갈까? 아, 미안. 나 이번 다시 실수를 하지 않을 것 같다. 너무 좋은 생각?
아니, 세나 활동 아니면 빼, 그냥. 왔다. 야, 르블랑 니 원콤 내일 그게 안 될 텐데?
어? 나 팔찌 못 받아?
보자. 잭스네? 잭스는 좀 위험하다. 야, 다 빠졌는데, 잭스?
눈 있다. 뭐라?
오, 잠시만. 오, 나이스. 와.
왜?
지리네?
뭐가? 내가 평소에 얼마나 못했길래.
이야. 아니, 뭐야, 방금.
나는 다 예상하고 있었어.
우리 같이 먹는데. Moving, moving, moving. 이것도 Q도 피하고. 응? 아. 무빙. 힐 받고, 쟤 죽고. 그렇지. 이거지. Come on, come on.
아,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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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말고. Easy, easy.
아, 뭐야.
Come on, easy, come on.
이제는 이제 저 기회를 놓칠 수 없다. 네, 나한테 와야! 나한테 와야! 써줄 거 아니야. 뭐 하고 있는 거야, 지금.
지가 못 써잖아.
아니, 뭔 소리야, 지금.
준비, 준비.
안 죽는다. 나 얘 이길 수 있다.
우와. 개쎄네?
당연하지. 아이고, 프리징 해놓고 왔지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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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저기 내가 먹을 거 아니야.
아! 아,
여기.
에?
아.
아.